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사일 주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팔백육십육 일째입니다. 힘차게 모여쳐봐! 전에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천일동지 여러분, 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독서를 하시, 하시고 하실 때 우리가 아, 이런 영상을 찾아보는 이유는 내가 발전하고 싶고 성장하고 싶어서 어, 보는 거고, 저도 그런 마음으로 어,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음, 좀 더 의지를 가지고 내가 변하겠다, 어, 이런 마음을 더 가지고 이런 독서를 하고 영상을 봐야 됩니다. 그냥 음, 자주 이런 영상을 보고 책을 보겠다, 뭐 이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좀 더 빨리 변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일단 마음적으로 그래, 내가 변하겠다, 어, 내가 한번 변해보겠다, 어, 내가 의지를 가지겠다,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보다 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어, 한번 어, 영상을 보시고 독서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가 어, 밤에 예, 오늘 내가 하루에 핸드폰을 얼마나 봤는가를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면서, 만약에 오늘 내가 핸드폰을 한 시간 정도 본 것 같다면 한 시간보다 일 분이라도 더 책을 읽겠다, 어, 이런 어떤, 그리고 내가 저도 요즘 제가 이제 이 플루타르코스의 영전을 좀 빡세게 읽고 있는데, 와, 오늘 더 이상 졸려서 못 읽겠다 하는 느낌이 오는 순간까지 읽고 그때부터 한 페이지만 더 읽자, 어, 이런 의지를 가지고 지금 읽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뭔가, 아, 좀 더, 좀 더 한 발짝 더 다가가려 하는 의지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도 제 영상뿐만 아니라 동기부여하는 영상을 보시면서 그 영상이 가만히 있는 나에게 <clears throat> 감동을 줘서 내가 변화하기를 바라는 것도 좋습니다만, 이미 보기 전부터 그래, 내가 이 영상을 보고 내가 이 책을 읽고 내가 한번 그래 말하는 대로 한번 변해 보겠다, 내가 이 사람이 말하는 대로 이 책이 말하는 대로 내가 한번 해보겠다, 어, 의지를 가져보겠다, 내가 한 발짝 더, 내가 졸리면 한 장 더, 내가 오늘 핸드폰을 한 시간 봤으면 한 시간 일 분 동안 내가 책을 읽고 잔다, 이를 악물고 내가 한번 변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아, 변합니다. 우리는 그냥 이런 영상과 책이 그냥 내가 가만히 있는데 일단 보고 감동받아서 변하겠지 하면, 그러면 엄청난 시간과 세월이 흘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즉, 적극적인 마음으로 내가 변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감동을 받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상을 보고 독서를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삶으로 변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과 의지를 가져야 아, 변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에, 이 영상이나 책이 나를 변화시켜 줄 거야 이런 기다리는 마음으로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내가 변하겠어 어, 이런 마음으로 이 영상 그리고 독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삼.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오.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부를 읽을 수 있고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칠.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했다. 팔. 나는 저녁 일곱 시까지 먹는다. 난 소식한다. 난 건강하다. 구. 이런 뭔가를 한 발짝 더 나아가겠다는 연구하는 그런 마음으로 레시피를 만들었더니 내 음식이 K푸드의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발전하는 그런 건강하는 그런 음식이 됐다. 십. 이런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힘, 이런 지혜를 이런 고전들을 통해서 어, 팔월 이십칠일에 책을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일 위가 됐고 전 세계인들이 발전하고 자기의 삶을 찾아가는 그런 지침서가 됐다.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십일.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천일동지 여러분, 지금 당장 외치십시오. 나는 변한다. 내가 변하겠다. 내 의지로. 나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누가 나를 감동시켜주고 어, 내, 날 변화시켜주길 바라지 않고 내 스스로 변하고 한 발짝 더 나가겠다. 난 한 시간 동안 내가 핸드폰을 봤다면 한 시간 일 분 이상은 책을 읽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시고 한다, 변한다라고 한번 외치시기 바랍니다. 지금 외치세요. 하나, 둘, 셋. 나는 변하겠다. 내 힘으로 변하겠다. 내 발로 한 발짝 더 나간다. 우리 천일동지 시청자 여러분은 이미 이런 원리를 알고 있다. 이렇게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스스로 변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라. 우리 내일 이런 의지를 가지고 만나요. 내일 기다릴게요. 음.